안녕하세요, 휠하우스입니다. BR3 스크램블러 글레디에이터 듀얼모터 킷, 자, 완성을 했습니다. 자, 완성을 했는데요. 한번 제가 완성한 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이렇게 계기판 보이시고, 듀얼모터 키트은 이렇게 누르면은 싱글, 자, 싱글이냐 듀얼이냐 버튼을 이렇게 있고요. 자, 전방 이렇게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후방에만 있는 모터를 전방에 모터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전방 후방 모터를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공중에 한번 띄워보고 타이어를 후방 전방 공중에 다 띄워보고 일단은 싱글 모터로 한번 굴려볼게요. 뒷바퀴 봐주세요. 자, 굴러가는 거 보이시죠? 네. 다음 듀얼 모터 앞바퀴. 네, 이렇게 싱글. 자, 이렇게 되고 더 가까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싱글. 자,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네, 지금 파스 2단으로 해서 지금 싱글 모터 굴러가고요. 자, 이제 듀얼 가볼게요. 자, 듀얼 눌렀고, 자, 굴러가죠. 이렇게 잘 굴러가네요. 그쵸? 네, 이렇게 해서 BR3 스크램블러 글래디에이터를 전방, 후방 1000W짜리 모터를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네, 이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